안녕하세요, 킨킨입니다. 요즘 핫하다는 브이알 힘들게 구했는데 막상 경험하니 멀미가.
다, 당황하셨어요?
오늘은 멀미 극복 방법들과 게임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헤드셋의 스트랩이 너무 조이지는 않는지, 브이알의 각도는 잘 맞는지, 자신의 아이피디와 기기가 제공하는 단계와 딱 맞는지 확인하세요. 잘못된 아이피디 세팅은 멀미를 유발합니다. 삼 인칭 게임은 플레이어의 이동이 없기에 멀미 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모스, 릴로, 스카이월드 등의 게임들이 있는데 아쉽게도 삼 인칭 게임은 많지가 않죠. 그럴 경우는 다른 이동 없는 게임을 찾아보세요. 이때 주의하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캐릭터가 한자리에 고정되어 있느냐는 겁니다. 예를 들면 비트세이버는 사물이 고정된 저를 향해 날아오지만 신스라이더는 제가 고정된 사물에게로 달려가는 게임이죠. 구분이 잘 안 되신다면 배경을 확인하세요. 배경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동 없는 게임으로는 비트세이버, 닌자 레전드, 포커스타즈, 레븐타쿠, 소파, 리얼피싱 등등 정말 많은 게임들이 있으니 플레이 영상들을 검색해보세요. 움직이는 게임은 못하냐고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우리에겐 텔레포트 기능이 있으니까요. 순간이동 방식으로 멀미를 줄여줍니다. 이동식 게임에는 대부분 텔레포트 기능을 제공하니 세팅을 꼭 확인하세요. 스피드감이 있는 롤러코스터, 레이싱, 또 나르는 게임들은 유독 멀미가 심한데요. 이런 게임 안에는 로코, 컴포트 기능을 세팅해서 찾아보실 수 있어요. 몰입감은 좀 떨어져도 테두리를 만들어 멀미를 줄여줍니다. 현실감과 몰입감은 멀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만큼 그래픽의 차이도 무시할 수 없죠. 확실히 렉룸 같은 그래픽의 게임보다는 더 리얼하고 깔끔한 그래픽의 게임이 멀미가 덜합니다. 비슷한 장르의 게임을 비교 중이시라면 더 깔끔한 그래픽 쪽을 추천드립니다. 멀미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법입니다. 바로 본인이 움직이시는 겁니다. 물론 공간의 제약 있죠. 거리의 이동까지는 불가능하더라도 smooth turn, snap turn 이런 기능을 꺼버리시고 진짜 움직여보세요. 뇌를 적응시키시려면 꾸준히 단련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오 분부터였다면 다음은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시간을 점차 늘려가시면 뇌가 적응합니다. 단점은 사람마다 그 기간이 달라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신 치트키지만 쉽게 권장드리기는 껄끄러운 방법입니다. 약은 약사에게 상담받으세요. 멀미 적응 중이라며 부동게임만 하시는 분들 몇몇 봤습니다. 전혀 개선이 안 되더군요. 극복하고 싶으시다면 용기 있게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컨디션 조절과 충분한 휴식은 필수입니다. 어지럼증이나 구토가 느껴지신다면 기기를 벗고 쉬세요. 졸음이 몰려오신다면 푹 주무세요. VR 초보들의 멀미 극복을 응원합니다.